아저씨가 들어오는 문, 담을 넘어갔던 쪽 전부 다 완전히 막아버리고 찾으러 다니지도 않습니다. 그랬더니 애타는 건 칠복이네요. 대문 쪽 보다가 저쪽 가서 저 막아놓은 데 가서 끙끙대다가 막 애처롭게 복순이를 찾네요. 이놈들도 이렇게 여기 누워있다가 저쪽에서 부스럭 소리가 나면은 얼른 갑니다. 아마 복순이가 정문으로도 들어오려고 한번 했고 저 뒤로 넘어갔던 데로도 한번 들어오려고 했던 것 같은데 이제 들어오고 싶어도 들어오질 못합니다. 아저씨가 그렇게 만들어버렸습니다. 땀 빨빨 흘리면서. 집 나가면 개고생이라는 거를 좀 느꼈으면 했어요. 받아주는 사람 하나도 없고 다 돌이나 던지고 저리 가라 그러고 아 이쁘다 하고 만져주는 사람은 한 명도 없으니까요. 나, 지금 나간 지가 한 두 시간 됐는데 아저씨가 찾으러 나가지도 않고 아예 포기했습니다. 저렇게 복순이가 지금 바깥에서 짖는 소리가 나니까 칠복이는 저렇게 문틈 사이로 복순이가 어디 있나 보고 있습니다. 막 애가 타서 죽을라 그래요. 칠복이는. 지금 들리시죠? 짖는 소리. 공사하는 포크레인 보고 짖는 걸 겁니다. 신경 쓰인다고 동네 사람들이 자꾸 아저씨를 욕합니다. 개 하나 간수 못한다고. 이러다가 곧 주변 사람 어느 한 사람이랑 싸우게 생겼습니다. 아저씨가. 놈이 자꾸 와서 아저씨 다리를 막 긁어대는데 그게 문 열어달라는 얘기예요. 자기 가서 데리고 오겠다고. 항상 이제까지 그래왔으니까 이젠 그것도 안 됩니다.
복순아! 복순아! 복순이가 들어왔어요. 저기. 근데 어떻게 들어왔는지를 모르겠습니다. 하, 들어왔으면 정문으로는 절대 못 들어오니까 일로 들어왔다는 얘긴데, 이게 사실 아저씨 키보다 더 커서 일로 넘어오는 건 불가능하고 요 새 어디로 해서 들어왔다는 얘긴데, 들어왔으면 또 나갈 수 있다는 얘기죠. 하여간 묶어 놓겠습니다.
복순이.
뭐 먹냐 너는 또. 이제 풀어줄 생각이 없습니다. 일주일에 한 번 내가 있을 때만, 마당에 나와 있을 때만 풀어주겠습니다. 일주일에 한 번만, 삼십 분만 풀어주겠습니다. 아, 이놈들 때문에 진짜 간식값이 많이 들어가요. 또 잔뜩 샀어요. 아, 여러분들이 모금해준 복순이 수술비로 수술비 다 해결하고, 그리고 간식 샀습니다. 남은 돈으로. 바깥에도 한 박스 있는데 무거워서 못 갖고 들어오고 있어요. 치즈를 시켜가지고. 복순이는 묶여 있어가지고 잘 얻어 먹던 것도 못 얻어 먹어서 복순이 갖다 주려고 나갑니다. 저녁에 속색했지. 오늘 새벽에 여섯 시부터 또 속색했지. 안 묶어 놓을 수가 없어. 줄도 두 개로 해줬었는데 하나로 줄였어. 길게 해줬었는데 자꾸 주니어랑 엉켜서. 주니어랑 줄 엉키면 네가 죽어. 목이 이렇게 한 바퀴 감기면. 아빠 간식 줄게. 간식 갖고 나왔다. 야! 이 새끼! 야! 음, 새끼. 들이 그냥 말썽꾸러기들. 꼬맹이 때문에 큐브도 사고 이것도 한 박스 샀어요. 아, 이게 이렇게 꽉 찼어서 무거웠구나. 예쁜입니다.
계단 기억나시나요? 이거 구독자님이 보내주셨는데 옛날에 리트리버 복순이 어, 늙고 기운 없어서 힘들 때 구독, 야, 이 새끼가 어디서 훔쳐먹어. 훔쳐먹는 건 안 돼. 주는 것만 먹어. 그 리트리버 복순이 늙고 힘들고 침대에도 못 올라올 정도로 기운이 없을 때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겁니다. 아, 복순이 무지개 다리 건너고 아저씨가 창고에다 치워놨다가 오늘 다시 꺼내서 깨끗이 닦아서 놨습니다. 그랬더니 이놈이 첫 손님이네요. 예쁜이가. 이걸 밟고 올라와서 침대 위에 있습니다. <laughs> 왜, 주니어? 맛있어요? 계단 있으니까 좋지? 이젠 전부 다 계단을 오르고 내리고 할 수 있게 됐습니다. <laughs> 어, 계단 보내주신 구독자분이 기억이 안 나는데 감사합니다. 이렇게 또 사용하게 될지 몰랐습니다. 귀찮긴 해도 행복하네요. 간식을 시키니까 뭐 서비스로 간이랑 신장에 도움이 되는 뭐라고 하고 왔는데, 이거는 주니어 사료에 섞어줘야 되겠죠. 애들이야 뭐 건강하니까. 이놈 똘망인데 아주 침대에서 삽니다. 다른 애들 지금 다 밖에 나가 있는데 이놈아 완전히 아저씨 붙어서 살아요. 너무 좋은가 봅니다. 침대가. 요거는 그래서 주니어 사료랑 섞어주는 걸로. 야, 이 쓰리샷 보기 좋다. 칠복이, 똘망이, 예쁜이.
이놈은 아저씨가 처음 보는 놈인데요. 이놈은 아저씨가 낯이 익은가 봅니다. 이놈은 아저씨를 처음 보는 게 아닌 것 같고 아저씨는 이놈을 처음 봅니다. 근데 구내염이 심하게 걸렸네요. 그래서 아저씨의 취지대로 아픈 고양이한테만 아저씨가 통조림을 줬거든요. 오는 고양이마다 다 통조림을 줄 수는 없고요. 그래서 이놈 혼자 있길래 통조림을 까가지고 나왔습니다. 에이! 사랑아, 하지마. 지금 아저씨는 쓰리빠를 저놈들이 어디다 물어놨는지 찾지를 못해가지고 아, 힘들어. 통조림 줄게. 기다려. 괜찮아. 먹어. 먹어, 통조림. 입 아프니까. 아저씨 갈게. 먹어.